얼마나 답답하냐면, 한국 정치인들 정말 답답해. 얼마나 답답하냐? 보세요. 여러분, 백단이들의 정치하는 거, 내가 쳐다보면 한심하게 사랑해어 내가 박근혜 사태 정확하게 이야기 했었죠. 트럼프 사태 정확하게 이야기 했었죠. 여섯 가지 정확했죠. 트럼프 대통령 된다고 그랬죠. 그런데, 내가 조국 사태 이야기 한적 있죠. 예. 여러분은 조국 사태를 맞췄다 못 맞췄는데 잘못 착각하고 있어. 내가 왜 조국을 지지했을까? 박근혜를 감옥에 넣은 사람이 누구요? 62명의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이야. 너 문재인 당에 있는 사람들인가? 내가 왜 태극기 부대보고 밀가루 뿌려가지고 정신격이 저 공수부대다 쳐박는다고 했는지 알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다섯 개 당으로 논하져서 일쯤 한 사람과 다섯 명이 표를 논아먹는 선거야. 맞아, 맞아? 다음 국회의원 선거는 좌파들은 집권 세력들은 하나로 뭉쳐 있어요? 언제든지 하나가 돼? 얘들 다섯 명은 붙을까? 안부터 언제나 분파의 박사들이야. 맞으리라. 돈 물질만 들어가면 요것들이 뭘 주로 하느냐? 음. 응? 농공행 뭐요 여기 붙는 자가 무슨 자야? 농공 공에 따라서 상을 준다 이 말이야. 박근혜가 있던 당은 농공행상을 해산해서요. 해서 <laughs> 서로 자기 끝이 적다. 직권당인데 왜 우리는 안 주냐? 우리는 뭐비 뭐냐? 우리는 뭐적자다너는 너는 뭐 양자다. 이렇게 싸워서 안 싸웠어. <laughs> 농공행상을 하다가 불의 밤이 생겨 안 생겨서. 그 그거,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나는 그들을 용서하지 않아. 맞습니다. 뭐니는떡두개 먹고 나는 하나 줬다. 이래가지고 이명박 계와 박근혜가 갈라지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그렇게 되면 다른 당이 어떻게 한다는 거 몰라? 다 알지. 한치 앞을 모르는 것들이 정치 구제역을 만들어. 대한민국 전세계 망신시켰어 맞아요. 한국의 여성 대통령 보기 좋았는데 그뭐 끄집어 내린 사람들이 또 누구야 내말이해갑니까 네. 내가 뭐뭐 뭐 조국이가 좋아서 조국을 지지한 줄 압니까 지금 조국을 쫓아난 그 자유한국당이 문재인 대통령 의 인기를 올려놨다는 거 여러분 몰라요 <laughs> 모릅니까 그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 인기 올리느라고 그 다섯 개 당이 몸부림을 친 거야. 지금도 그 사람 인기 올리느라고 태극기 들고 다녀? 내 말이 뭔지 여러분 모르죠? IQ 백단이들이라. 내가 조국 씨가 서울대 교수를 검증하겠다는 국회의원이 어디 있어 세상에? 서울대 교수 하면은 양심적이 아니고는 교수가 될수 없어요. 검증 절차 없어! 문재인 대통령이 쓰겠다면 쓰는 거지. 뭔데 구제역 걸린 사람들이 검증을 해? 맞아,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적어도 대학 교수를 한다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에서 그 정도면 도덕적인 사람에서 속해. 실정법 안 어긴 사람 있나? 다 털면 실정법 어겼어요. 상장 그 정도? 아무것도 아니야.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 문화가 그런 문화야. 상장 매매하는 문화야? 그거 따지면 안 걸려 들어갈 사람이 있겠나? 내가 조국을 그대로 법무부 장관에 뒀으면 자유한국당 인기는 올라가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맞아, 안 맞아? 자충우돌하면서 검찰을 개혁하겠다고 샀다가 그냥 그냥 어떻게 돼? 그 사람들이 왜 나라 정부 여당 걱정을 했나? 그 사람들이 왜 행정부 걱정을 했나? 야당이 뭐 때문에 여당 걱정을 해서 그렇게 끔찍히 위해줬나? 좋은 장관 세워가지고 나라 잘 되게 해줬나? 그래 안 그래요? 금정이 불가능한 나쁜 사람을 장관으로 올리면 야당은 더 유리한 거야. 맞아, 맞아. 그럼 내가 조국이를 지지해 준 이유를 모르겠어요? <laughs> 세상에 이런 구제역들이 말이야. 정치를 하겠다고 나서니 한치앞을 모르는데 어떻게 북한을 이기고 어떻게 미국을 끌고 가고 중국, 러시아를 손에 탁 치고 흔들 수 있냐, 이 말이야. 수가 높아야지. 수가 넘으면 낮다, 이 말이야. 그래, 그 사람 하면은, 그 사람 장관 되면은 대한민국 망한다. 이게 야당에서 주장한 거야. 그럼 대한민국이 망하면 누가 유리하노? <laughs> 저거가 유리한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아, 저거가 지금 청와대 걱정해주나? 내말 이해 갑니까? 조국이가 조국 씨가 장관이 된 것까지 그때까지 내 지지했죠. 네. 문재인 대통령이 장관 하나 서울대 교수를 임명하는데 그걸 구제역이 검증을 해야 돼? <laughs> 청와대는 청와대가 쓰는 대통령은, 대통령 은 대통령 외는 에 검증할 필요가 없어. 맞습니다. 앞으로 그 법은 떠도 못 칩. 국회 인사검증 시스템은 빼버려! 입법이나 제대로 해! 단! 국정감사에서 뭐 이런 사람을 장관을 한 제가 정치를, 뭐 청와대 뭐 장관이 업무를 왜 있다고 해서 그때 장관실에 가서 따져 맞아, 맞아. 대통령의 인사권에 왜 구제역이 나서서 난리야. <laughs> 아, 내 말이 맞지 않아요? 행정부의 수장인 대통령 중심제에서 대통령이 쓰는 장관을 국회의원들이 검증해서 뽑아 놓으면 그 사람 로버트지 대통령은? 맞아, 맞아 맞아 그럼 국회의원들이 하는 정치야 이게 대통령 중심제야. 지금 내각제입니까? 맞아. 내각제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있어. 지금 내각제가 아닙니다. 직선제입니다. 네. 대통령 중심제예요. 네. 여기서 대통령이 쓰는 인물을 왜 국회의원들이 된다, 안 된다, 하노. 맞아, 맞아요. 이 법은 헌법에 불합리하고, 이거는 불일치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음. 그래서 앞으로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청와대 대통령이 쓰는 인사에 대해서 국회 검정 인사청문회 제도는 폐지해. 다만! 인사청문회는 폐지하고 대통령이 미국식으로 검증한 장관에 대해서 미국식으로 국회에 가서 청문회 참석할 수는 있어. 그거는 취임 완료된 이후에 미국처럼 청문회를 하는 거야. 무슨지 알죠? 당신은 어떻게 정부를 바꿔나갈 겁니까? 법무부를 어떻게 바꿀 겁니까? 이거 미국은 그런 식으로 물어보지. 당신은 자격이 있어 없어? 이런 말을 못하게 돼 있어. 그게 미국식 청문회. 장, 미국 도널드가 임명한 장관을 다 불러 앉혀놓고 당신 미국을 어떻게 할 거예요 앞으로? 당신 미국의 법을 어떻게 바꿀 거예요? 이렇게 물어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그러니까 일종의 국회의원들한테 인사차 가서 커뮤니케이션 대화를 주고받는 정도의 청문회는 인준 그 사람을 인준한다는 청문회예요. 그런데 우리는 검정 청문회. 이건 우리나라는 무슨 일본 형사한테 가서 맨날 조사받다가 그 버르장머리를 지금 쓰고 있는 거야. 어든 대통령 임명한 장관을 국회의원들이 구제역이 검증을 합니까? 무슨지 알아요? 내가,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그런 법 하에서 난 대통령 안 해! 또도 고쳐. 알겠습니까? 그래서 농공행상하다가 대통령 감옥에 집어넣었어. 맞죠? 네. 그러다가 두 대통령이 감옥에 들어갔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 농공행상의 주체도 들어갔고. 맞아, 맞아? 맞아요. 두 사람 다 결국 망하는 거야. 집안이 주지를안된 거야. 맞죠? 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은 처음에 비서실장이 누구였는지 아시죠? 임마모게 네. 했죠? 이 좌우파들이 있는 속에서 지나친 극자들이 많이 있겠죠. 네. 그거를 적당히 중도적으로 해결할 자는 조국이야내말 이해가 합니까? 네. 그 사람은 대모안하느라고 공부하는 사람 아니야. 나머지는 전부 이것만 하다가 공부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맞아, 맞아, 여기에 틀을 박힌 게 별로 없는 사람들이. 대통령을 좌지우지 하는 거야. 그러니까 대통령은 어떤 생각을 했어? 야, 내가 테임을 생각해야 되겠다. 중도적인 인물 조국 서울대 교수. 이자를 데려와서 내가 어느 정도 중도적으로 안정을 해 놓고는 테임을 해야 되는데. 정치를 그렇게 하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 장관 되면 나를 막한다. 그래, 그러니쫓 쫓아내고 나니까문 대통령 인기가 올라가지. <laughs> 얼마나 이 사람들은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거야. 남이 뭐하겠다 Korea, Korea, 이래야 될 텐데. 무조건 반대를 위한 반대를. <웃음> 되겠습니까? <웃음> <웃음>